아니, 가을에 결혼하기로 양가 인사 다 드려놓고 못하겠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? 나도 진짜 너랑 결혼하고 싶어. 근데 너 지금 나랑 결혼하면 고생만 할 거야. 무슨 고생? 대체 무슨 일인데 말을 안 하고 혼자 끙끙 앓는 건데? 그게... 에이, 아니다. 그냥 우리 결혼 1년만 늦추자. 1년씩이나? 그럼 내 나이가 몇 살인 줄 알아? 난 더 나이 먹기 전에 하고 싶다고. 나는 네가 호호 할머니가 돼도 상관없어. 그런데 이대로 결혼하면 우리 결혼 생활 행복할 수 없을지도 몰라. 자꾸 뜬구름 잡는 얘기만 할래? 뭔데? 내가 당장 결혼할 능력이 안 된다고. 아니, 자기 의사잖아. 의사가 결혼할 능력이 안 된다는 게 말이 돼? 나 흙수저 의사잖아. 의사라고 다 잘 나가고 다 돈 잘 버는 거 아닌 거 알잖아. 사실은 엄마가... 어머님이 뭐? 또 사고를 쳤어. 사고? 어. 평생을 어디 돈만 된다고 하면 기웃거린 분이라 내가 그렇게 사기 조심하라고 신신당부했는데 이번에도 나 몰래 어디 큰돈 생긴다고 믿고 투자를 했나 봐. 어머, 그래서? 진짜 달랑 집 한 채 남은 것까지 다 날리게 생겼어. 뭐? 나야 당장 병원에서 숙식 해결하면 되지만 우리 엄만 노숙하게 생겼어. 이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결혼을 추진하겠어? 말도 안 돼. 솔직히 너한테 이런 말 하는 것도 자존심 상하고 창피하고 그렇다. 다음 달에 당장 집 비워줘야 해서 원룸 알아보고 있는 중이야. 어머님도 참, 왜 이렇게 대책이 없으시대? 그러게 말이다. 내가 진짜 우리 엄마 뒤치다꺼리 언제까지 해야 하나 싶다. 넌 부잣집 딸로 태어나 하는 일마다 잘 돼서 우리 집 이런 거 이해할 수 없을 거야. 말하면서도 내가 너무 구질구질해 미치겠다. 이렇게 환경이 다른데 내가 너랑 결혼하는 게 맞나 싶고 진짜 회의가 밀려온다. 뭐야? 그럼 정말 나랑 헤어지기라도 하겠다는 거야? 내 마음은 그럴 수 없다고 하는데 정말 너를 위해서라면 내가 헤어지는 게 맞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. 뭐? 난 당연히 나 너 없으면 못 살지. 솔직한 심정으로 너 놓치면 평생 후회할 것 같기도 하고 그래. 그래서 너만 괜찮으면 우리 결혼 1년만 좀 미루자는 거야. 1년 정도 열심히 일해 돈 모으면 숨통이 좀 트일 수도 있을 것 같아서. 로또가 되지 않는 한 1년 있다 뭐가 그렇게 크게 달라지겠어? 안 그래? 그건 그렇지.
그래도 지금은 아닌 것 같아.
나 작은 아파트 세 받고 있는 거 세입자 곧 나간다고 했거든? 우선 어머님 거기로 모시자.
뭐? 네가 집을 빌려주겠다고?
어, 당장 집 구할 돈도 없다면서. 대출 받으면 어차피 그거 다 우리 빚이고. 우선 어머님 거기에 모셔.
어떻게 그래. 결혼도 전이고.
내가 빨리 결혼하고 싶어서 그래. 어머님한테는 내 명의 집이라는 말은 하지는 말고. 그럼 어머님도 불편하실 테니까.
안 돼. 그럴 순 없어. 너무 미안해서 안 돼.
나랑 결혼 안 할 거야? 나 1년 더 못 기다린다고. 여기저기 결혼한다고 다 소문내놨단 말이야. 당신 앞으로 잘 나가는 의사 될 거잖아. 돈도 많이 벌 거잖아. 그때 나한테 다 갚으면 돼. 그리고 살면서 잘하면 돼. 응?
그래도 그럴 순 없어. 내가 당신한테 짐이 될 수는 없잖아.
자꾸 자존심 세울래? 내가 능력이 되는데 뭐. 잔소리 말고 내 말 들어. 어머님 이사하고 바로 상견례 하자. 응?
미안해서 어쩌지?
뭐가? 그런 마음 갖지 마. 알았지?
그래, 고맙다, 서린아. 내가 평생 이 은혜 갚으며 살게.
한 달 뒤. 어머님 이사는 잘했지?
응. 집의 위치가 너무 좋아. 나 출근하기도 좋고. 작아도 알짜배기 집이던데?
응. 내가 부동산 공부 좀 했잖아. 그 아파트 벌써 꽤 많이 올랐어.
그런 귀한 집을 덥석 빌려주고 너무 고맙다, 서린아.
뭘. 어머님은 모르시지?
어, 말 안 했어. 엄마는 의사가 뭐 금강 캐는 줄 알아. 그 집도 내가 어떻게 마련해서 살게 해준 집인 줄 아신다니까. 그래봤자 나 아직 개업도 안 한 월급쟁이인데 수억 버는 줄 아셔.
나중에 그렇게 벌 거잖아. 그냥 어머님 마음 편하게 해드려.
어, 우리 다음 주 상견례만 하면 드디어 결혼하는 건가?
와, 그러네. 드디어 나 유부녀 될 수 있는 거야?
당연하지. 진짜 별거 없는 나랑 결혼한다고 해줘서 고맙고 미안해.
그런 말이 어디 있어? 난 현재보다는 우리 미래가 앞으로 더 기대돼서 좋은데. 우리 싸우지 말고 결혼 준비도 잘해보자.
그럼 당연히 그래야지.
다음 날 예랑이 시점.
서린이가 그렇게 부자라고?
응. 엄마 부자 며느리 보고 싶어 했지?
야, 부자도 부자 나름이야. 뭐 열쇠 3개 정도는 가지고 올 능력 된대.
요즘 그런 게 어디 있어. 우리 집 지질이 가난한 거 아는데도 나랑 결혼한다는 여자야.
야, 그게 무슨 상관이야. 네가 의사인데. 나 열쇠 3개 안 받으면 결혼 못 시킨다. 알지?
열쇠 3개까지는 모르겠는데 집은 해오겠대.
그래? 자세가 잘 되어 있군. 상견례는 엄마한테 맡겨.
어쩌려고.
협상을 잘해야지. 우리 귀한 아들을 아무한테나 줄 수는 없지. 안 그래?
일주일 뒤.
요즘 다들 의사 시키려고 박 터지는 거 아시죠? 초등학교 때부터 의대반 만들어 공부시킨다고 하잖아요. 그렇게 의사라는 직업이 인기가 많습니다, 요즘.
네, 그럼요. 그런 거 보면 나서방 진짜 대단해요. 그 어려운 공부를 하고 말이죠.
그럼요. 의사 진짜 아무나 못합니다. 공부도 공부고 돈도 얼마나 많이 드는데요. 제가 뭐 크게 부자는 아니어도 우리 아들이 의사라 아주 든든하답니다.
네, 그러실만 합니다. 또 아플 때도 얼마나 든든합니까? 그래서 집안에 의사 하나 정도 있으면 좋다고 하잖아요.
그러니깐요. 그러니 사부인이 완전 봉 잡으셨죠? 아닌가요? <laughs>
엄마!
뭐, 내가 틀린 말 했니? 사실 우리 아들한테 선자리가 넘치도록 많이 들어옵니다. 그때마다 이 녀석이 여자친구 있다고 그 좋은 선자리를 다 마다하더라고요. 제가 보기엔 진짜 아까운 자리 많았거든요.
네, 으뜸이가 진국이지요. 그런 거에 흔들리지도 않고. 그런데 사부인, 우리 딸도 이 정도면 훌륭하지 않습니까? 이 나이에 자기 사업체 꾸려 이렇게 성공하기 쉽지 않잖아요. 우리 딸도 똑똑한 거로 치면 어디 가서 뒤지지 않습니다.
그럼요, 그럼요. 훌륭하죠. 그런데 나이가...
네?
아니, 우리 아들이랑 동갑이지 않습니까? 생일로 따지면 몇 개월 더 빠르죠?
그게 문제가 되나요?
아니, 사실 요즘 잘 나가는 남자 연예인들 보면 10살 연하는 기본으로 만나잖아요. 우리 아들도 10살 연하 커버할 수 있는 능력 충분히 되고요. 여자 30 넘어 중반으로 가면 2세도 걱정이고요. 나이가 좀 많이 걸립니다.
엄마! 거기까지만 해.
얘가 왜 자꾸 태클을 걸어? 요즘 뭐 다들 늦게 결혼한다지만 엄마 나이가 어릴수록 애도 건강하고 머리가 좋다고 하잖아요.
엄마! 그거 근거 없는 얘기라고 내가 몇 번을 말해?
네가 어떻게 알아, 이 녀석아?
엄마! 내가 의사라고. 의사 말을 못 믿으면 어떡해?
<clears throat> 그리고 저는 돈도 좋지만 여자가 너무 잘 나가도 보기가 좀 그렇더라고요.
네?
아니, 우리 아들이 의사인데 돈을 못 버는 것도 아니고 와이프가 너무 돈 벌려고 악착같이 그러는 것도 좀 그렇더라고요. 저는 그냥 조용히 내조하는 며느리가 좋습니다.
능력 썩히는 것도 어떻게 보면 국가적인 손실이죠. 안 그렇습니까? 요즘 다 능력 있는 며느리 원하시던데 사부인 은근히 보수적이시네요.
그런가요? <laughs> 뭐 그렇다고 제가 시집살이 같은 거 시킬 사람은 아닙니다. 그런 건 걱정하지 마세요, 사부인. 아참, 집은 어디로 구했니, 며느라? 구하고는 있니?
네, 으뜸씨 병원 근처로 아파트 알아보고 있어요.
그래? 그쪽 집값 요즘 꽤 올랐다고 하던데. 그래, 평수는?
평수요? 30평대로 알아보고 있어요.
뭐, 30평? 너 그게 말이니, 방군이?
네?
아니, 개집같이 작은 곳에서 어떻게 살아, 우리 아들이? 내 아들이 의사인데 꼴랑 30평? 이것들이 나랑 우리 아들을 무시해도 한도가 있지. 30평? <laughs> 나 이 결혼 허락 못한다. 당장 파혼해.
뭐? 아니 엄마 갑자기 왜 그래? 내가 집을 해오는 것도 아닌데 왜 예민하게 그래?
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? 나이도 많은데 집도 겨우 30평짜리 들고 오는 며느리 보려고 지금까지 너 공부시키고 뒷바라지 한 줄 아니? 턱도 없지. 어디 우리 아들을 날로 먹으려고? 안 되겠어, 이 결혼.
아이, 엄마, 진정해. 아니, 내가 뭐라고 으름장이야? 의사가 무슨 벼슬이라도 돼? 우리 집 형편 안 돼서 결혼 준비 서린이 집에서 다 하는 건데 엄만 미안한 마음도 없어? 30평, 아니 20평이라도 나는 넙죽 절하고 싶어.
야, 정신 차려. 강남 50평대 집에 병원까지 차려준다는 여자애들이 줄을 섰어. 그런데 뭐 30평? 난 우리 아들이 그런 누추한 곳에 사는 꼴 못 본다. 당장 이 결혼 엎어. 너는 네 가치를 그렇게도 몰라?
엄마, 제발.
네, 그래요. 이 결혼 없던 거로 하죠.
서린아, 너까지 왜 그래?
야, 진짜 네 엄마 정 떨어진다. 어디 아들 팔아 장사를 하려고. 내가 네가 아무리 좋고 결혼이 하고 싶어도 이건 아닌 것 같아. 나 네 엄마랑 한 시간만 같이 있어도 정신병 걸릴 것 같아.
뭐? 저 말하는 싸가지 좀 봐. 당장 더 큰 아파트 알아본다고 해도 허락할까 말까인데. 뭐? 정신병? 나도 너랑은 제정신에 말 못하겠다. 으뜸이 너 당장 파혼해. <laughs> 내 아들하고 결혼 안 하면 너만 손해지 뭐. 끝내.
네네, 너무 감사합니다. 진짜 정말 정말 잘 됐네요.
뭐야? 말하다 말고 어디다 전화를 거는 거야? 얘가 예의도 없네.
여보세요. 네, 부동산이죠? 네. 제가 지난번에 얘기한 8단지 금마아파트 704호 말이죠? 네. 그 집 지금 당장 급매로 내놔주세요. 네, 세입자는 곧 나갈 거예요. 되도록 빨리 부탁드려요. 네.
쟤 지금 뭐라는 거냐? 금마 아파트 704호면 우리 집인데. 뭐야? 야, 너 남의 집을 왜 네 마음대로 부동산에 내놓는 건데? 너 제정신이야?
그 집이 왜 아줌마 집이야? 그거 내 집이야.
뭐? 얘가 뭐라는 거야?
아줌마 사기 크게 당해 노숙자 되게 생겼다고 아드님이 힘들어하길래 내가 내 명의로 된 내 집에 아줌마 잠깐 살게 해준 거라고. 알지도 못하면서 줄지도 모르고 어딜 덤벼?
뭐? 아니, 으뜸아, 이게 다 무슨 말이냐? 얘가 지금 뭐라는 거냐고?
맞아, 엄마. 그 집 서린이 거야.
뭐? 네가 산 거 아니야?
내가 돈이 어디 있어? 엄마가 그동안 사고 칠 때마다 대출받아 더 대출 받기도 힘들어. 그러니까 엄마 왜 이사다를 만들어? 서린이 같은 여자 없어, 엄마.
아이, 이 자식이 엄마 망신을 시켜도 유분수지. 야, 20평짜리 집 하나 받고 지금 이렇게 벌벌 기는 거야?
엄마!
됐어, 아들. 너는 네 가치를 몰라도 너무 몰라. 네가 지금 선시장에 나오면 얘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야. 그냥 껌이야, 껌. 야, 내가 그 집 당장 비워줄게. 대신 너는 우리 아들 앞에 얼씬도 하지 마. 알겠니?
다음 날.
진심이야? 너 나랑 헤어질 수 있어?
어, 나 그럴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머님 하시는 거 보고 완전 정 떨어졌어.
우리 엄마가 좀 현실 감각이 없어. 나밖에 몰라서 의사가 최고인지 아시는 분이야. 네가 그냥 좀 너그러이 이해해주면 안 되겠니? 엄마 저러는 거 내가 다 커버할게. 결혼해도 엄마랑 가급적 안 부딪히게 내가 잘할게. 어?
미안해. 내가 그거 보듬을 만큼 그렇게 마음 넓은 사람은 아닌 것 같아. 그리고 우리 엄마 앞에서 어떻게 그런 모욕을 줄 수가 있어? 아무리 생각해도 그건 아닌 것 같아.
그럼 너무 염치 없지만 집이라도 좀 몇 달 여유주면 안 될까? 진짜 당장 들어갈 데가 없어. 나를 봐서라도, 응?
미안해. 그러고 싶지 않아. 네 엄마 너무 괘씸해서. 얼른 선시장이나 나가봐. 네 엄마 너 선만 보면 다 해결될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으니까.
서린아, 제발.
그럼 다음 달까지만 시간 줄게. 그 안에 꼭 집 빼줘. 그럼 나 가볼게. 우리 멀리서 각자의 행복 빌어주자.
서린아, 제발.
한 달 뒤.
예, 서린아.
어머, 여긴 무슨 일로? 저 보러 오신 거예요?
그래, 잘 있었니?
서로 그런 안부 물을 사이는 아닌 것 같은데요. 저 그쪽 아드님하고 헤어졌어요. 안 만난다고요.
알아. 잘 알고 있어.
알면서 왜 저를 찾아오셨어요? 집 문제도 깨끗이 해결됐는데 이사 나가셨잖아요.
그래, 그랬지. 그러고 작은 원룸 구해 이사했다.
그런데 왜 저를 만나러 오신 거예요? 더 할 말 남았나요?
너 뉴스 안 봤니?
뉴스요?
우리 아들 으뜸이가 의료사고에 휘말려서.
네? 의료사고요?
그래. 수술 도중에 우리 아들이 뭘 잘못했다나 뭐래나. 난 절대 우리 아들이 그런 잘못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는다.
그래서 지금 으뜸 씨 어쩌고 있는데요?
지금 조사받고 있어. 아무래도 구속될 것 같아.
어머, 구속이요?
아니, 잘난 우리 아들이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. 불쌍한 우리 아들, 이제 어쩌니?
사정은 딱하지만 그 하소연을 왜 저한테 와서 하세요? 저희 헤어졌어요.
예, 너네 3년을 넘게 사귀었어. 아무리 내가 재수없게 굴어도 네 둘은 사랑하는 사이였잖아. 그런데 그렇게 사랑하던 사람이 궁지에 몰렸다는데 너는 걱정도 안 되니? 어떻게 그렇게 독하게 헤어졌다고 말할 수가 있어?
저도 이제 겨우 마음 추슬렀어요. 그리고 누구 때문에 우리가 헤어졌는데요? 어머님이 독하게 갈라놓으셨잖아요. 그깟 아파트 평수 때문에.
<clears throat> 아이, 그러게. 네가 40평대 아파트 정도만이라도 알아봤으면 내가 안 그랬지.
뭐라고요?
아니, 그건 그거고. 그동안 같이 살아온 세월이 있는데 너 이건 아니지. 안 그러니?
그래서 뭐 구치소에 면회라도 가란 말씀이세요? 뭐 어쩌라고 저한테 오신 건데요?
그래, 거두절미하고 그럼 돈 좀 있으면 내놔봐라.
네?
우리 아들 변호사 사야 한다고. 이왕이면 유능한 변호사 사야 해서 내가 돈이 좀 많이 필요하다.
뭐라고요? 그러니까 지금 저보고 변호사비를 내라 이 말씀이세요?
그래.
네가 이번에 우리 아들 무혐의로 풀려나게만 하면 내가 너 10평짜리 아파트 혼수로 가지고 온다고 해도 가타부타 안 하마. 아니, 결혼 너 하고 싶은 대로 해.
뭐라고요? 뻔뻔하긴. 다 끝난 마당에 제가 뭐 미련이라도 남은 줄 아시나 보죠?
예, 닦아놓고 어디 가서 우리 아들 같은 남자를 만나겠니? 의사 주가가 요즘 얼마나 올랐는데 너한테는 지금이 다시 없을 기회야.
치, 기가 막혀서. 아줌마는 아들이 진짜 뭘 해도 되는 줄 아시나 본데. 제발 주제 파악 좀 하세요. 당신 아들 의료사고 내서 지금 감방 가냐 마냐 기로에 서 있어. 감방 가면 의사 면허 취소된다고. 그럼 죽도 밥도 아닌 그저 지질이 가난한 아줌마 아들일 뿐이라고. 알기나 해?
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닌 게 되기 전에 네가 구제해서 잘 데리고 살라고, 응?
미쳤어요? 제가 그 짓을 왜 해요?
으이그, 너 자존심이 많이 상했었구나. 그래, 그럼 내가 사과할게. 마음 상했다면 미안했다. 너 우리 아들하고 결혼하면 내가 잔소리 안 하고 잘해줄게. 됐지?
이 아줌마가 뭐라는 거야? 아줌마가 무릎을 꿇고 빌어도 나 돈 빌려줄 생각 없어. 그러니 김칫국물 그만 마시고 변호사비 다른 데 가서 알아보세요.
독한 년. 야, 너는 우리 아들이 곧 죽게 생겼는데 어떻게 눈 하나 깜짝을 안 하냐?
네, 저는 으뜸 씨랑 사귀는 동안 간쓰게 집까지 빼주며 최선을 다해서 미련 없어요. 아, 그리고 똥차 가고 벤츠 온다고. 제가 요즘 선을 보러 다니는데 으뜸 씨보다 더 잘 나가고 집안 좋은 사람들이 줄을 서지 뭐예요. 다들 집 하나씩 떡떡 사가지고 온다고 하니 제가 으뜸 씨한테 다시 돌아갈 마음이 생기겠어요?
뭐? 야, 아니 너는 우리 으뜸이랑 헤어진 지 얼마나 됐다고 선을 봐?
아드님 선자리 내놓는다고 하신 분이 누군데? 왜, 저는 뭐 그냥 꿰다 놓은 보리자루인 줄 아셨어요? 가만. 제가 또 선 보러 갈 시간이네요. 아, 이번엔 변호사인데 뭐 물어볼 거라도
야, 너 진짜.
이제 좀 비켜주시죠. 저 바쁜데.
아니, 아니지. 서린아, 내가 진짜 잘못했다. 내가 그때 잠깐 돌았었나 봐. 진짜 우리 아들 도와줄 사람 너밖에 없어. 내가 어떻게 키운 아들인데, 내가 의사를 어떻게 만들었는데, 그 노력 다 수포로 돌아가게 할 수는 없잖아. 그러니까 제발 좀 도와줘. 어? 내가 이렇게 빌게. 제발.
그건 아줌마 사정이고요. 그렇게 빌어도 제 마음 안 돌아서요. 그러니까 괜한데 힘 빼지 마시고 다시는 저 찾아오지 마세요. 아셨어요?
서린아, 서린아, 제발.
그 후, 네. 30평 아파트도 마다했던 욕심 많은 아줌마가 어쩌다 그 귀한 아들을 한 평도 안 되는 감방에 보내게 됐네요. 그 뒤로 소송이 어떻게 진행됐는지는 모릅니다. 크게 관심도 없고요. 어쨌든 결혼 전 미리 손절하고 과감하게 헤어진 나 자신에게 잘했단 칭찬을 하고 싶네요. 그래서 인생은 타이밍이라고 하나 봅니다.